좋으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팔월 팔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칠십일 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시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의 존귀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로 인하여서 오늘 이 아침 우리들은 입술을 벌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홀로 우리들의 찬양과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며 우리들의 삶의 문을 엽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사 우리들이 오늘 하루 걸어갈 그 길들을 알게 하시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오늘 이 아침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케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무엇보다 우리 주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정결한 자들로서 세워지는 은혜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우리들은 마태복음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더욱더 마태복음의 클라이맥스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조금 더 가까이 나가는 말씀을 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그 십자가 사건이 더욱더 임박할수록 주님을 향한 대적과 주님을 향하여서 일어나는 공격들이 더욱더 강해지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보게 됩니다. 또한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그 모진 고난과 고통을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그 십자가 구원의 역사를 돌아볼 때 우리 주님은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제물로 드려지는 어린 양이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고 제물로서 주님 앞에 드려지는 것처럼 우리 주님 또한 신문을 받으시고 또 고난을 받으시고 채찍을 맞으시며 십자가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지만 아무런 변명과 자신을 변호하시지 아니하시고 마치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고 희생 제물로 드려진 어린 양과 같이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이루셨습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은 인내하시고 참으시고 또한 십자가의 사랑을 이루셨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그러한 주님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 본문 속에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는 우리 주님께서 외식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하여서 그들을 저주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을 책망하시는 아주 무서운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기록된 것을 우리는 함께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저주의 말씀, 심판의 말씀이 한 번 기록된 것이 아니라 이십삼 장 안에 일곱 번의 화로 화 있을진저라는 말씀이 일곱 번이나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 속에서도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라고 십삼 절에, 십오 절에, 십육 절에, 이십삼 절에, 이십오 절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하여서 아주 무시무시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그들을 향하여서 눈먼 인도자여 또한 맹인들이라고 그들을 책망하시며 그들에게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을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주님께서는 선포합니다. 이 화 있을진저라는 심판의 메시지는 구약 성경에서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진멸의 메시지를 선포할 때 화 있을진저라고 메시지를 선포하였던 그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서도 심판의 메시지가 동일한 언어로서 동일한 단어로서 선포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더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십삼 절에 세 번이나 기록하고 있는 이 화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동일하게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신 메시지 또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두려운 메시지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어떠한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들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가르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권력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권위가 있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존경하였습니다. 현대 우리들의 삶 속에 이 말씀을 비춰볼 때 어쩌면 목회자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심판의 메시지가, 경고의 메시지가 현대의 말씀을 받고 또 말씀을 해석하며 말씀을 가르치는 교역자들에게 주어졌다면 너무나도 무서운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이 단지 바리새인들과 당시 서기관들에게만 적용이 되는지 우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말씀인지 돌아볼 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들 또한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의도를 가리기 위하여서 가면을 쓰고 무대 위에 올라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을 연기를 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거짓되고 우리들 삶 가운데 더러운 것들을 포장하며 감추기 위하여서 가면을 쓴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면 그 삶이 주님이 원치 아니하시는 외식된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들 삶 가운데도 주님이 원하시지 아니하시는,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 드러내기를 거부하는, 드러내기를 부끄러워하는 영적 어두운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을 숨기고 가리고 더욱더 내면화시키고 그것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아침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연약함, 또한 우리들이 복음의 본질을 놓치고 외형적인 부분들만 바라보며 그릇 행동해왔던 우리들의 믿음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 앞에 온전히 인정받기 위하여서 우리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우리 눈에 보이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하여서 우리가 노력한 삶의 모습이 있다면 오늘 이 아침 또한 다시금 주님 앞에 회개하며 우리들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우리 삶의 모든 부분들을 보여드리고 열어드려서 주님으로부터 참된 치유와 회복을 얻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이 헛되게, 자신들이 그릇되게 붙들고 있었던 그 전통들, 그 가르침들, 그것을 주님보다 더 앞세웠습니다. 주님의 마음보다 더욱더 자신들이 옳다고 여겼던 전통들을 더욱더 앞세우는 삶을 살아나갔습니다. 이것이 외식된 자들의 전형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들 삶 가운데 주님을 앞세우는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앞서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다시금 우리들의 삶을, 우리들의 믿음을 점검할 수 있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는 산상수훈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선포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그 산상수훈의 말씀에는 팔복, 여덟 가지 복, 천국에 관한 백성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러한 여덟 가지 복이 선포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십사 절은 없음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경책을 좀 더 자세히 본다면 십사 절의 없음에 작은 각주가 붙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이라는 각주가 붙어 있으며 그 각주를 찾아서 읽어보면 어떤 사본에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 절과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칠 절과 유사한 구절이 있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기록된 말씀은 어떠한 말씀입니까? 그 말씀 또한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며 심판하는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십사 절의 말씀까지 포함을 한다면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는 일곱 가지의 화가 선포된 것이 아니라 여덟 가지의 화가 선포되었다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의 화, 마태복음 오 장에 나타난 여덟 가지의 복, 서로 대비를 이룹니다. 대칭을 이룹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천국 시민으로 천국 백성들에게 허락된 천국의 축복들이 기록되어 있다면 이십삼 장에는 천국 백성이 아닌 주님의 심판과 주님의 진노를 받는 그 백성들의 여덟 가지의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라고 우리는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팔복이 나타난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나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아침 우리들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선포된 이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는 사사로운 것으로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마태복음 오 장에 선포된 팔복의 말씀들 이후에 우리 주님께서는 율법에 관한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아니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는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비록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주님의 책망을 받고 있지만 우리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의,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열심을 뛰어넘어야 되는 도전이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우리 중심에서 주님을 품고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 아니한다면 우리들 또한 오늘 선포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한 이 심판의 메시지가 우리 삶 가운데 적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또 하루의 삶을 살아나갈 때 우리들의 중심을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주님 앞에 온전히 우리들의 삶을 내어놓고 정결한 모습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을 드릴 수 있는 오늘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우리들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질을 붙들고 복음의 진리 가운데 서 있을 때 주님만을 바라보며 온전히 주님께만 인정받기 위한 삶을 살아나갈 때 우리는 귀한 그 축복의 말씀들을 우리 주님으로부터 들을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이지만 저희들을 위하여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우리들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용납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더 이상 저주와 심판의 자녀들로 이 땅 가운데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녀들로서 구원받은 백성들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들 가운데 허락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칭찬을 받는, 주님께 인정을 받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죄악된 모습들, 옛 구습들, 옛 모습들 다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주님 앞에 정결함을 얻어서 회복을 얻어서 참된 기쁨의 자녀들로서, 주님의 자녀들로서, 빛의 자녀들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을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주님 붙드시고 주장하시고 오늘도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도 함께 중보기도 제목을 나누며 기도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열방을 향하여서, 선교사님들을 향하여서, 두고 온 조국을 향하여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향하여서, 또한 우크라이나 땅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거룩한 제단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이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한 환난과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님들, 슬픔 가운데 있는 교우들, 또한 환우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이 시간 중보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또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망 없고 빛도 없는 어두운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하사 우리에게 오셨네. 예언하신 약속대로 말씀이 육신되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으로 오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주가 지으신 모든 세상을 구원하려 영광의 주 예수님이 죽음을 택하셨네. 그 고통 속에서도 주의 뜻 기억하사 길을 잃은 우릴 위해 십자가를 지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부활하신 그 아침 닫힌 무덤 열리고 죽임당한 어린 양 죽음을 이기셨네. 생명의 길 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아버지께 오는 자 모두 회복되리라. 주가 세우신 교회 성령이 이끄시네. 영원한 주의 복음 무너지지 않으리. 주의 보혈로 인해 나는 자유케 됐네. 예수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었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